안동시가 중요 목조문화재 안전경비 인력 40명을 배치했습니다. 안동시는 내년 중요목조문화재의 유지보존과 효율적인 안전관리를 위해 중요목조문화재 경비인력 요원 40명을 선발하고 내년 1월 1일부터 문화재 현장 10개소에 배치합니다. 이번에 선발된 안전경비 인력 40명은 소방안전관력 자격증을 소지한 사람들로 세계유산으로 등재된 하회마을, 봉정사, 병산서원, 도산서원을 비롯한 개목사, 소호원 등 10개 중요목조 문화재에 4개 조로 편성 배치돼 24시간 화재 예방활동과 순찰활동을 강화합니다. 근무 배치에 앞서 선발된 경비 인력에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 집합교육 대신 이달 28일에서 31일까지 4일 동안 문화재 현장 10개소를 직접 순회하며 직무교육을 실시할 계획입니다. 특히 화재 예방 관련 소방교육은 별도의 일정에 안동소방서의 협조를 받아 소방안전교육 및 소방시설 사용법에 대한 교육도 실시할 예정입니다. 중요 목조문화재의 안전경비는 지난 2008년 대한민국 국보 제1호인 서울 숭례문 화재로 문화재 보존관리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2009년부터 문화재청 주관으로 매년 시행해 오고 있습니다. 국가 및 도지정 문화재 328점 가운데 190여 점의 목조문화재를 전국에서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는 안동시로서는 반드시 필요한 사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시는 지역민의 일자리 창출에 앞장서고 한편으로는 시민 모두가 주인의식을 가지고 소중한 문화유산을 가꾸고 보존하는 일에 적극적인 관심과 협조를 당부했습니다. 세명일보TV 김예슬이었습니다.